예, 안녕하세요. 강성희입니다. 네, 오늘도 챗GPT하고 엑셀을 활용해서 저희가 몇 가지를 실습을 하려고 할 건데요. 오늘은 엑셀에 있는 기능 중에서 파워쿼리, 그 중에서도 언피벗, 데이터 구조 변환하는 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상황이라면, 자, 우리가 가끔 가다가 설문지 같은 거를 각 부서별로나 각 팀, 아니면 여러 군데에서 저희가 취합을 하다 보면 다 이렇게 시트 하나에다가 여기저기 이제 복붙해가지고 붙여다 보면 그게 데이터 관리가 안 돼요. <laughs> 여기서 보시면 이게 부서명 있고 기획팀 있고 그 아래 또 다른 우리가 취합한 걸 가지고 복붙을 하다 보니까 이게 눈으로는 보기에는 좋겠지만 이게 하나 데이터 관리하기는 흩어져 있어가지고 분석도 안 되고요. 또 이걸 가지고 어떻게 보고서로 만들 수 있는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상황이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런 데이터를 받았다고 하면 지금 각 팀에서 받은 거 말씀드린 대로 다 복붙을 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런 거예요. 자, 팀별로 그 다음에 문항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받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표는 예를 들어서 여긴 기획팀에 있는 어서 이제 받아온 건데요. 지금 문항이 있고 설문조사에 대한 문항이 있고 각각에 대한 여기가 평가지수가 되겠죠? 평가지수. 그쵸? 평가지수가 매우 만족으로 되어 있고 매우 만족에 해당하는 사람이 이 문항에선 3명이요. 그치? 3명이란 겁니다. 그럼 이건 평가 인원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각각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보여드렸던 표처럼 이렇게 아래로, 그쵸? 이게 지금 우리가 이게 3차원, 2차원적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단순화 시켜가지고 데이터를 관리하려고 그래요. 자, 그러면 보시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엑셀 시트를 받아가지고 각각의 취합되는 하나의 시트를 나눠야 되겠잖아요. 데이터 관리하기 위해서. 그러면 보통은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어, 뭐, 좀 단순하지만 이게 좀 어려운 일은 알지만 되게 단순하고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보통 열을 하나 삽입을 해요. 그쵸? 열을 하나 삽입하면 지금 기준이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 시트에서 보게 되면 각 부서별로 어떤 문항에서 어떤 평가 지수에서 몇 명이 되는지를 봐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열 추가하는 데다가 부서명 이렇게 써요. 그쵸? 왜냐하면 지금 부서명이 다 이렇게 지금 여기저기 지금 정리가 안 되어 있어요. 그리고 부서명에 해당하면 이 팀, 지금 기획팀이 된 거를 여기가 하나 써요. 그쵸?
근데 지금 보니까 다 이게 일일이 복붙해가지고 아래로 채워넣어야 돼요. 그쵸? 뭐 아래로 채워넣거나 아니면 복붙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어느 팀일까요? 인사팀. 그럼 여기도 인사팀. 도, 여기도, 여기는 홍보팀이네요. 홍보팀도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면 다 지금 <laughs> 이걸 일일이 다 이렇게 지금 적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또 만약 다 여기다 10가지 복붙해가지고 해당되는 팀이나 부서를 채워 넣었다는 가정하에서 우리가 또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가지고 이제 이게 중간에 열이 추가돼 있잖아요. 이걸 앞으로 또 보냅니다. 여러분 잘라내셔가지고 이동하셔가지고 다시 잘라내 삽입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여기서는 이제 기획팀이고 이거는 문항에 대한 거니까 또 문항을 여기다 고쳐주겠죠. 그쵸? 그럼 이것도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거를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나왔지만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지금 이 평가 지수에 대한 것을 다 이 아래다가 이렇게 하나씩 주려고 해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냐면 또 여기다가 열을 삽입하든지 예를 들어서 이 평가 이렇게 좀 이렇게 그냥 열을 추가를 해볼게요. 삽입 해가지고 이 문항에 대한 거를 여기다가 해야겠죠. 기획팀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매우 만족이라는 거는 뭐냐면 평가 지수잖아요. 그쵸? 평가 지수. 그쵸? 평가 지수. 그 다음에 평가 지수가 뭐였냐? 매우 만족이었죠? 매우 만족. 그리고 이거는 평가가 한 사람 인원이잖아요. 평가 인원. 이게 아까 전에 3명이었나요? 3명이었죠? 근데 요 문항, 업무에서 AI 도구를 만족한다 해서 만족이란 평가 지수가 나왔으면 이거는 아까 4명이었잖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아래다가 지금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3개죠. 보통은 값복사. 저는 어떻게 했었냐면 예전에 엑셀을 잘 못했을 때 값을 선택해서 붙여 넣어가지고 값, 행렬 바꾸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뭐 2, 3, 7 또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근데 이게 일일이 하다 보면 이거는 지금 그렇게 우리가 데이터 정보량이 적어가지고 뭐 한 10분, 30, 10분에서 20분 내지 여러분이 복붙하고 추가하고 행추가하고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우리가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엑셀로 하는데 파워쿼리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파워쿼리라는 용어를 모른다 하더라도 이거를 누구한테 시키냐면 이러한 가정 방법을 내가 단순화하게 하고 싶은 것을 AI, 특히 챗GPT한테 물어보면 되게 잘 알려줘요. 그래서 내가 이러한 문제가 있어. 지금 이러한 시트가 있는데 이거가 지금 다차원으로 돼 있어가지고 내가 데이터 관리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너가 이것 좀 도와줘. 하고 여러분들이 챗GPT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챗GPT한테 도움을 받아보도록 하겠어요. 자, 챗GPT한테 어떻게 물어보냐면, 자, 우리는 파워쿼리란 용어도 몰라요. 그냥 단순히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이 친구 챗GPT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물어봤냐면, 너는 엑셀 데이터 전문가고 엑셀 데이터 다루는 거를 쉽게 알려주는 선생님이야. 왜냐하면 난 엑셀을 잘 못하니까. 내가 가진 엑셀 설문조사 결과가 부서별로 표가 있고 가로에는 매우만족, 만족, 불만 이런 응답 항목이 있어. 보셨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되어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세로에는 문항들이 들어있는 2차원 구조야. 세로에는 문항들이 이렇게 들어있죠. 그쵸? 세로에는 문항 있고 또 아래 같은 부서로 돼 있고요. 그런데 나는 이런 표는 함수나 필터를 쓰기 위해서 쓰기가 너무 불편해. 왜냐하면 필터링도 안 되고 그다음 피벗으로 하려고 해도 어떻게 할지 모르고. 그래서 나는 이걸 엑셀에서 데이터 관리하기 좋은 형태로 바꾸고 싶어. 내가 원하는 모습은 부서명, 문항, 응답 항목, 그다음 응답자 수. 그치? 아까 평가자 수가, 그쵸? 평가자 수를 저는 응답자 수라고 했어요. 각각 열에 나와서 한 줄에 하나의 결과가 정리된 목록된 시트가 되는 게 내가 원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구조가 될 수 있게 너가 단계별로 쉽게 설명해줘. 나는 엑셀 초급자여서 잘 몰라. 그러니까 메뉴 이름이나 버튼도 자세히 알려줘. 그러니까 내가 원했다는 거는 제가 결과로 보여드린 건 요거죠. 하나의 이렇게 세로로 다 이렇게 가지고 데이터를 관리하겠다 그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냐? 챗GPT한테, 우리 챗GPT한테 물어봐야겠죠. 자, 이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챗GPT한테 갑니다. 자, 챗GPT 열어서요. 제가 여기 챗GPT를 이제 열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다가 내가 원하는 것을 그냥 챗GPT한테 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너가 엑셀 선생님이니까 쉽게 설명해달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뭐라 그러냐면 얘가 뭐냐면 교차표 피벗 형태라서 보기에는 좋지만 분석이나 필터링 하기에는 불편해요. 원하시는 모습을 목록형 구조인데 파워쿼리 기능을 이용하면 가장 깔끔하게 바꿀 수 있대요. 파워쿼리는 내가 용어를 사용하지 않는데 파워쿼리라는 기능이 있나 봐요. 그래서 얘가 말을 하는 대로 제가 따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본 표를 준비를 하래요. 아까 전에 제가 준비한 표겠죠. 그래서 거기에 있는 걸 가지고 지금 어떻게 하는지 하면 표로 만들라고 합니다. 그쵸? 표가 들어있는 시트에서 표 전체를 선택해서 여기 파워쿼리 쓰는데 예, 표를 만들라고 합니다. 먼저. 자, 한번 그러면 얘가 말하는 거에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시트죠? 그러면 얘가 먼저 표를 만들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는 이거는 표처럼 보이지만 이거는 표가 아니에요. 엑셀이 있기에는 표가 아니라 그냥 내가 여기에다가 이 테두리를 친 거예요. 그쵸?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표를 저희가 여기다가 그냥 표 형태로 가로 여기 테두리를 그냥 얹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엑셀은 이거를 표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그냥 텍스트가 있는 걸로만 인식을 해요. 텍스트면 텍스트, 숫자면 숫자로만 입력한 걸로 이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하면 표로 먼저 만들어줘야 돼요. 그쵸? 아까 전에 챗GPT가 표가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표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삽입에 표로 이렇게 해주시거나 아니면 컨트롤 T를 하시면 돼요. 자, 표로 해가지고 지금 근데 여기에 머리글 포함을 하면 이게 지금 이게 머리글이 포함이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걸 해제시켜주면 이제 이게 표 형태로 되어 있어요. 네, 이 표 형태가 있는데 표 스타일을 좀 지어 보도록 할게요. 깔끔하게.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그러면 그 다음에 챗GPT가 어떻게 말을 했냐면 그 다음에 파워쿼리를 실행을 하래요. 표가 들어있는 시트에서 표 전체를 선택하세요. 그래서 데이터에서 테이블 범위를 눌러달라고 하면 돼요. 자, 그러면 그게 어디냐면, 자, 여기에서 표 전체가 선택되어 있죠? 그 다음에 데이터로 들어가래요. 데이터 들어가서 테이블 범위에서, 자, 챗GPT가 말한 대로 안내준 대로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게 파워쿼리가 실행이 됐는데, 이게 처음 봐가지고 되게 낯설시잖아요? 자, 한번 이 친구가 또 챗GPT가 뭐라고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데이터가 펼쳐져 있는데 그냥 거기에 있는 열을 그대로 두고 문항에 있는 열도 그대로 두래요. 자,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열 추가하는 것도 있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아까 전에 했던 방식대로 지금 안내를 해드릴게요. 지금 챗GPT가 이제 이렇게 안내를 해줬는데 지금 한번 안내해 준 거랑 또 지금 보니까 조금 내용이 달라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원래 했던 구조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어떻게 썼냐면 제가 맨 처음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었는데 여기다가 열을 하나 추가를 했었어요. 그쵸? 여러분들 기억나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부서명을 쓰고 그 다음에 여기 기획팀이란 걸 하고 다 기획팀을 복사해서 채워 넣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열이 기준이 되게 맨 앞으로 보냈어요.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언피벗 코드라고 지금 챗GPT가 안내해줬는데 거기까지 안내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열을 추가를 봤더니 열이 추가가 어딨냐면 상단 메뉴에 열 추가라고 있어요. 그쵸? 근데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조건열에 따라 가지고 이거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내가 주어진 거에 따라서 우리가 실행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조건열을 한번 열어봤습니다. 봤더니 이제 새 열 이름을 만들려고 해요. 새 열 이름이 우리는 여기 보시는 부서명이었잖아요. 열 1에 있는 걸로 부서명. 그러면 열 이름은 뭐냐면 아까 전에 열 1로 돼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네, 여기에서 같이 되겠죠? 값을 이제 요 값을, 그쵸? 뭐였냐면 부서명이란 열 이름에서 같이 해서 부서명. 근데 그게 어디에 있냐? 자, 열을 선택해가지고 열에 요 두 번째가 되게 해야겠죠? 자, 그래서 확인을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했는데 지금 우리가 맨 끝으로 왔어요. 그리고 보시면 기획팀 아래 눌눌눌 다 아무 값이 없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하냐면 아까 전에 제가 맨 처음에 우리 시트를 보여드리면서 열을 추가해가지고 복사해가지고 기획팀이란 걸 넣고 그 다음에 아래에다 복사해가지고 채워 넣었어요. 그러면 똑같은 과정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선택을 하셨으면 오른쪽 마우스로 하셔가지고 채우기가 있습니다. 이거를 아래로. 그러면 해당되는 부서가 지금 아래로 채워졌죠? 그쵸? 그러면 이것을 아까 전에 제가 또 어떻게 시트에서 어떻게 썼냐면 이거를 맨 앞에 구조로 보냈어요. 그래서 이걸 다시 오른쪽 마우스로 누르셔가지고 이거를 이동을 하시면 돼요. 이동을 어디로? 맨 처음으로. 자, 그러면 맨 처음으로 됐죠. 자, 맨 처음으로 돼가지고 어느 정도는 되어 있는데 여기 뭐 눌도 있고 또 아직까지는 정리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먼저 이걸 봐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뭐를 봐야 되냐면 행 머리표를, 머리글을 하나 기준을 정해줘야겠잖아요. 우리가 행머리의 첫 행에는 항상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에서 기준이 되는 행은 어떤 행일까요? 첫 번째 행일까요? 두 번째 행일까요? 네, 첫 번째 행일까요? 네, 첫 번째 행은 여기에 다 눌룰룰 이렇게 있잖아요. 두 번째 행을 봤더니, 자, 여기에는 지금 보기에는 여기 기획팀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건 나중에 우리가 이름을 바꿔주면 되지만 여기에 평가 지수가 다 여기에 이렇게 있죠. 그렇죠? 그럼 이게 두 번째 열, 두 번째 행이 기준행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냐면 지금 보시면, 지금 볼게요. 여기에서 홈 탭에, 요 메뉴에서 홈 탭에 보시면 다시 이거를 첫 행을 머리글로 사용하는 게 있어요. 근데 두 번째로 했으니까 한 번 해줬더니 안 됐잖아요. 다시 한번 누르면 이제 내가 원하는 게 두 번째 행으로 기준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좀 정리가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보니까 여기 문서, 부서명, 문항 이런 게 섞여 있잖아요. 이런 거를 좀 해제를 해줘야겠죠? 이 열에 섞여 있는 거를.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문항에 있는 열에서 이거를 필터를 해주시게 되면 여기에 문항하고 부서명이 있는데 이거를 해제시켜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가 정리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앞에 기획팀이라고 되어 있던 원래 이름을 부서명으로 저희가 바꿔줄게요. 부서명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라고 그랬냐면 이거가 지금 어느 정도 되어 있는데 아직까지는 2차원이에요. 이거 아까 전에 제가 어떻게 했었냐면 평가 지수하고 평가 인원을 나눠가지고 각 기획팀 요 문항 안에서는 매우 만족이 몇 명, 그 다음에 만족에는 3명 이렇게 나눴잖아요. 이거를 언피벗을 해야 돼요. 아까 전에 챗GPT가 뭐라고 그랬냐면 언피벗을 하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다시 요거를 열 피벗 해제를 하도록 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매우 만족에서 보통 여기 있는 열을 선택하라고 했잖아요. Shift를 눌러가지고 하래요. 자, 저도 Shift를 눌러가지고 여기서 해당한 걸 쭉 눌러가지고 문항까지네요. 이걸 선택을 해가지고 오른쪽 마우스로 하라고 그랬으니까 오른쪽 마우스로 열 피벗 해제를 시킬게요. 그러면 얘가 시키는 대로 챗GPT가 시키는 대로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가닥이 나왔고 정리가 됐잖아요. 근데 이거는 데이터에 있는 파워쿼리 기능이고 아직 시트로 변환이 안 됐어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다시 시트로 변환을 하느냐. 자, 닫기하고 로드를 하게 되면 닫기 로드 요걸 해볼게요. 그러면 이게 다시 새 워크시트로 갈래요? 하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새 워크시트로 가는 걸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나왔죠. 근데 좀 밉죠? 자, 근데 제가 아까 전에 깜짝하고 말씀 못 드렸는데 요게 기준이 되는 게 뭐였냐면 이걸 바꿔줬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서 바꿀게요. 평가 기준이죠. 평가 지수였나요? 평가 기준, 평가 지수.
그 다음에 갑에 대한 게 사람 수였으니까 요거는 평가 인원, 이렇게 할게요. 근데 이게 지금 깔끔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표 스타일, 상단에 있는 표 스타일에서 좀 깔끔하게 해줄게요. 그럼 어느 정도 깔끔하게 나왔죠. 자, 이제 이거를 아직까지는 여기 보시면 오른쪽 사이드에 보시면 query로 연결돼 있어요. 이거를 이제 해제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 보시면 홈 화면 아직까지 데이터에서 범위로 변환을 하게 되면 파워쿼리 정의가 영구히 제거된대요. 그리고 표로 이제 변환된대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면 이제 표로 변환이 된 거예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간단하게 데이터 구조를 변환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정리해서 이제 드리자면, 여러분들 우리가 처음에 어떤 걸 했었냐면, 자, 우리가 이거를 왜 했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이제 쉽게 관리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설문지 같은 거, 취합된 설문지 같은 경우에를 내가 데이터 관리하기 좋은 걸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셨냐면 파워쿼리 기능을 사용하면 되는데 내가 파워쿼리 기능을 몰라요. 이런 엑셀의 기능이 있다는 걸 모릅니다. 근데 우리가 챗GPT나 생성형 AI한테 이러한 도움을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상황, 이런 어려운 거를 챗GPT한테 물어봐가지고 내가 엑셀도 잘 못하니까 너가 이런 거를 도와줘 이러면 챗GPT가 이렇게 단계별로 안내해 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단계별로 챗GPT가 말한 게 지금 제가 하는 과정처럼 똑같지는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아마 결국적으로는 똑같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런 표가 나와가지고 내가 데이터 관리하기에 편하고요. 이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고서를 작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나중 지금 이 시간에는 제가 안내해드리지 않지만 이렇게 다시 보고서로 예를 들어서 정보 DM에서는 지금 매우 불만이 몇 명 있었는지 아니면 만족하는 사람 여기 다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보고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모르는 거, 엑셀 모른다 하더라도 내가 귀찮거나 어려운 문제가 있는 거를 챗GPT한테 물어가지고 챗GPT에서 엑셀에서 어떤 어떤 기능이 있어 하고 물으면 챗GPT가 알려주는 대로 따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나중에도 제가 챗GPT랑 엑셀이랑 엑셀을 어떻게 쉽게 할 수 있는지, 챗GPT를 활용해서 어떻게 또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지 다른 시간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